효성 티앤씨는 지난 팔 일 국내 일 위 스파 브랜드 탑텐을 생산하는 신성통상과 친환경 의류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효성 티앤씨가 리젠을 적용한 다양한 친환경 소재를 개발해 공급하고 탑텐은 레깅스와 브라탑 등 젊은 층이 선호하는 친환경 액티브 의류 라인을 선보이기로 했습니다. 버려진 페트병을 재활용한 친환경 폴리에스터 섬유 리젠은 대세로 떠오른 엠지세대의 가치 소비와 맞물려 친환경 패션 시장에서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번 협업에서 효성 티앤씨는 소재 공급뿐만 아니라 리젠을 적용한 신제품 개발에 참여해 친환경 패션 아이템을 함께 선보이기로 했습니다. 친환경 패션 트렌드를 이끄는 효성 티앤씨의 활약을 앞으로도 기대합니다.